춘마가 됐습니다. 아, 이게 또 되네요. 2022년에 처음으로 춘마로 나가고 나서 이번이 두 번째 춘마입니다. 저한테는. 뭐랄까, 22년, 23년, 24년까지는 JTBC 마라톤을 나갔었는데 올해 가을은 춘마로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뭔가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춘마가 훨씬 더 기록 내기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날씨도 그렇고. 그래서 이번 춘마 때 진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229 한번 다시 해볼 생각이긴 합니다. 목표는 그래요. 목표는 그렇고 이제 춘마로부터 16에서 17주 정도 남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춘마 때까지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일주일 동안 운동한 거를 종합해서 이번 주는 어떤 훈련을 했고 어떻게 했고 이런 것들을 컨텐츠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일단 되게 거시적인 훈련 계획은 아무래도 9월 중순까지는 볼륨을 엄청 늘리고 훈련량을 늘리고 9월 중순부터는 조금 스피드에 집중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달은 꽤나 뭐랄까 이런 마일리지 늘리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강박적으로 그렇게 뛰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안 좋은 거긴 한데 뭔가 이 기록이 되면 그런 강박이 생겨요. 아, 오늘 쉬면 안 되겠다. 그래도 나가서 뛰어야겠다. 그렇게 강박이 생겨서 하루에 무조건 10에서 14 이상은 뛰려고 하고, 진짜 가능하면 20km 이상 뛰려고 하고. 이게 사실 제가 동마 때 229로 했는데 229보다 더 잘하려면, 그리고 229를 유지하려면 최소한 그 229로 했던 노력은 그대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노력을 그대로 하려고 하는데 막막합니다, 솔직히. 그쵸, 그게 되게 열심히 많이 했으니까. 그때 동마 준비할 때 제마 때 다치기도 했고, 그래서 사실은 되게 막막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예상컨대 한 95에서 105 정도 마일리지 가져갈 것 같고, 이번 달은 한 430에서 아니면 450 요렇게 뛸 것 같네요. 따로 포인트 훈련은 이번 주말에 천안 독립기념관 마라톤 그거 나가게 돼가지고 5km 진짜 오랜만에 나가거든요. 그래서 5km로 다시 한번 제대로 뛰고 싶어서 스피드 훈련 400, 200 했는데 와, 진짜 힘들더라고. 이게 날씨가 좋을 때는 그냥 했거든요. 그냥 했는데 이번에는 400m 72초에서 74초, 그리고 휴식 60초, 이거를 원래는 15개 해야 되는데 10개만 하고 말았습니다. 그치? 더 못하겠더라고 진짜. 그리고 요즘엔 또 홀리스 트레이닝 센터라는 곳에서 그 plyometric이랑 스트렝스 훈련을 또 받고 있습니다. 뭐 운이 좋게 그쪽에서 같이 운동을 하자고 해가지고 그렇게 운동하고 있는데, 제가 사실 보강 운동은 진짜 안 하거든요. 코어 운동 정도만 보강 운동하고 있는데 다행히도 진짜 좋은 운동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러너한테 되게 좋은 plyometric이랑 스트렝스 훈련 같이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논문에서 보면 중장거리 운동선수들이 퍼포먼스를 끌어내기 위한 가장 좋은 보강 운동이 그 plyometrics랑 스트렝스 훈련을 같이 했을 때 다른 비교군보다 엄청 수치가 더 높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퍼포먼스의 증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그래서 저는 기쁜 마음으로 받게 되는 거죠. 과연 제가 보강 운동을 안 해하던 제가 이제 보강 운동을 시작해서 어떻게 바뀔지 저도 몹시 궁금해집니다. 자, 그리고 어떤 이벤트들이 있었냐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 2024년에 서울 동아마라톤에서 와이퍼스라는 단체가 다회용 컵 들고 이제 급수대를 차린다고 해가지고 저희랑 엄청 싸웠잖아요. 기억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그때 제가 되게 거의 선봉장으로 맞서서 <laughs> 싸웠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근데 진짜 웃기게도 이게 인연이 어떻게 된 건지 몰라도 그런 와이퍼스 시민단체에서 그 올해 3월에 무해런을 진행했고, 그 무해런 관련해서 뭐 가이드도 만들고 토크 콘서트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그 토크 콘서트에 연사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웃기죠? <laughs> 되게.
닭장님이 되게 대인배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감히 제가 함께 할 수 없는 분들과 함께 이제 토크 콘서트를 하고, 굴러너 대표님이나 뭐 권우주 감독님 같은 엄청난 분들이랑 같이 이야기하고 뭐 콘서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제 이야기를 전해드릴까 하고 생각했을 때 저는 그냥 솔직히 제가 환경 마라톤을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감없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너무 솔직하게 이야기했나 싶기도 하긴 한데, 아니 뭐 어쩌겠어요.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그거밖에 없는데, 근데 생각보다 반응도 되게 나쁘지 않았고 좋았고 또 잘 들어주시고 또 제가 반대로 거기서 배울 것도 되게 많았고 해가지고 진짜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왜 굳이 참가자들을 불편하게 합니까? 이거의 가장 시발점이 된 대회가 정말 죄송한데 굉장합니다. 나이키 대표님께서 정말 정말 죄송한데 물론 대회 자체는 저 그때 운 좋게 2등으로 입상을 하긴 했는데 들어있는 내용이 10초는 마음껏 기낭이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능한 어쩔 수 있는 이런 환경 마라톤에서 많이 알았으면 좋겠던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20km 러닝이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깅이고 제 수준에서는 되게 빠르지 않는 러닝인데 무리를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울릉도 마라톤이 저저번 주 일요일이었긴 했지만 한 10일 정도 지난 이 시점에서 그때의 그런 데미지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는데 스피드 훈련을 하고 무리하게 마일리지를 가져가는 것 같아가지고 원래 산뜻하게 끝이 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조금은 찝찝하네요. 찝찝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모레 또 5km 대회에서 저는 최상의 퍼포먼스를 내고 싶은데 오늘 여기서 살짝 브레이크가 걸린 것 같아요. 컨디션이 많이 다운됐어요. 그런 마일리지에 대한 강박. 조금만 뛰어도 됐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무리하게 또 뛰었다가 그렇게 긴 거리도 아니고 그렇게 빠른 속도도 아니지만 컨디션 생각 안 해서 조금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에휴.
오늘은 토요일이고 내일 대회 나가야 되는데, 어제 그거 뛴 거 확실히 데미지가 많습니다. 그렇게 뛰지 말 거리라고 생각해도 그때 돌아가면 또 그렇게 뛸 것 같아요. 오늘은 모임이 있어서 프라이 치즈버거 가는데 가다가 길을 약간 헤매가지고 지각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각할 것 같다는 게 아니라 지각이죠. 내일은 5km 대회인데 모르겠어요. 얼마나 뛸지, 얼마나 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상반기 마지막 대회를 5km 대회로 마무리하는 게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울릉도 마라톤 지나고 나서 풀코스를 그렇게 데미지 강하게 뛰고 나서 당연히 스피드가 죽거든요. 그래서 그 죽인 스피드에 약간 그냥 자극을 주려고 5km 대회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긴 올림픽이래. 월드컵 대교입니다. 날씨가 많이 습해요. 너무너무 습하고 덥지는 않은데 땀이 진짜 많이 나네요. 빨리 햄버거 먹으러 가야지.
와, 잘 뛰었습니다. 와.
천안 독립기념관 마라톤이 끝나고 왔습니다. 독립기념관 마라톤은 따로 컨텐츠로 만들 거라서 컨텐츠가 7월 3일에 나올 거니까 그것도 보아주시고 그렇습니다. 이제 출마를 접수 성공한 그 한 주가 끝이 났습니다. 사실 이번 그 5km 그 천안 대회는 나름대로의 어떤 충분한 자극이자 저한테는 약간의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거만해 보일 거지만 아무리 못 뛰어도 17분은 안 할 줄 알았는데 와, 이게 17분이 찍히네요. 아무리 어필이 심하다고 해도 덥다고 해도 17분은 저한테는 약간은 좀 뭔가 충격적인 <laughs> 그런 기록이라서 제대로 다시 또 마음을 또 다잡게 되는 그런 대회가 아니었나 싶기는 합니다. 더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오늘 대회를 계기로 이번 여름에 어떻게 훈련해야 될지 뭔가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 뭔가 계획이 세워졌다라기보다는 진짜 이 퍼포먼스가 한순간에 없어지는 건 여태껏 잘 알고 있었지만 진짜 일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돼가지고 조금 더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
마음을 다잡게 되는 그런 대회였던 것 같아요. 다음 주는 마찬가지로 그냥 평소 조깅 마일리지를 좀 많이 가져갈 거고 인터벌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컨텐츠는 plyometric에 대해서 조금은 더 이제 좀 다뤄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체육관에서 조금 비중 높게 찍어서 여름철 비수기 보강 운동에 대해서 좀 다뤄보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한 주도 고생이 많았고 이렇게 컨텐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훈련을 정리하는 이런 브이로그 컨텐츠를 만든다라고 했으니까 최대한 빼먹지 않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 16주, 17주간의 여정이 시작이 되네요. 다들 가을 준비 잘 하시고 저희는 여기저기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